엉덩이로 숨쉬는 거북이가 있다고요? 거북이는 파충류라 물속에서 계속 숨을 쉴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호흡을 하는데요. 대부분의 거북이는 입, 코, 피부로 호흡을 합니다. 하지만 호주에 사는 몇몇 거북이는 항문으로 호흡을 합니다. 항문으로 하는 호흡은 주로 물살이 센 강이나 표면이 얼어붙은 강에서 천적으로부터 숨어서 호흡할 때 아주 유용한 방법이죠. 하지만 항문으로 하는 호흡은 에너지 효율이 너무 떨어져서 주 호흡기관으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단지 물에서 호흡할 시간을 좀 더 늘려주는 정도랄까요? 그래서 동면에 들어간 거북이가 가장 많이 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. 동면 중에는 큰 에너지가 필요 없기 때문이죠. 다음 시간에는 닌자 거북은 목욕할 때 입으로 숨 쉬나 항문으로 숨 쉬.